아, 왜 그러냐.
이거 라스트 한번 해보자, 라스트. 아, 네 번 끊긴 거지? 개 진짜 진짜. 됐냐? 아유, 인터넷 억가가 씨 이렇게 이렇게 이러면 어떡하냐. 아유. 자, 내추럴 맞은 것도 억울해 죽겠구만. 한 번만 더 끊기면 씨발 그냥 안 해요. 자, 라스트 찬스인데 일단은. 가봐. 아, 자꾸 인터넷이 씨발 억까를 해. 이제 하다 하다. 대급박, 대급박, 대급박. 저 까봐. 이거 숫자 삼 아니면 칠이거든요, 까봐. 노쌈은 삼이거든? 칠이네, 씨발. 다리네요. 그러니까 이게 인터넷 때문에 그럴 수도 있는. 자, 꾹만 나와도 좋은 상황. 자, 가만히 있어봐, 형님. 나 일단 돈만 따면 되니까. 자, 오케이. 자, 이 대 일로 일단 갖고 왔고, 빨리 따자. 그러면 되잖아. 어서들 오시고요. 아, 인터넷이 진짜 미쳐버릴 것 같아요. 요거, 요거까지 해서 만약에 또 끊기면은 오늘은 씨발 일단 방종할게요. 누군가가 대리를 맡겨주셔도 이제 인터넷이 이러면 문제니까 본전 목표로 해가지고 빨리 따자. 그럼 되잖아. 일단은 먹었어. 이제 안 끊길 수도 있는 거니까 이거 알 수도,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뭐라고 판단할 수가 없어, 이거는. 이 군, 일 군 뱅. 이 군 줄이네. 여섯 개나 또 일곱 개 빤따인 있는데. 아니야, 나는 뱅이야. 무조건 뱅이야. 뱅이야, 뱅, 씨발. 똘로. 삼천 원만 가. 뭐야. 또이또이 빠일러이 빠일러이 가고. 가고, 이제 칩바 가지고. 해봐. 그쵸, 그쵸. 칭남형님도 어서오시고요. 아니, 이게 자꾸 끊기니까 내가 방송을 하기도 너무 죄송스럽네. 딱 왔다 갔다 하시고, 뭐, 계속 와주시는데, 네 줄 되나? 자, 이렇게 약속을 한 것처럼 사이즈는 이렇게 그지같이 나오지? 그렇지! 또 이 드디어 먹네, 일선, 씨발. 이래서 루틴이 중요한 거, 형님들. 그죠? 자, 꿍 일단 까줘. 한 번만 봐주세요. 그렇지, 삼 대 삼 오케이. 할만해. 여기서 만약에 투싸 선생님까지 와주시면 저는 진짜 기분 좋게 방종하겠습니다, 형님들. 나만 먹으면 되잖아. 자, 일단 또이랑 본배 잡아놨고.
야, 투싸야. 잠깐만. 형님들, 진짜 투싸야, 이거. 삼과 오 사이에. 잠깐 진짜 투싸거든요, 이거. 일단 먹었어요. 먹고 먹고 했어요. 용칠이까지 만약에 먹으면, 야, 이게 된다. 어? 방송으로 억까한 거 아니야. 카지노 탓은 없어. 와, 이게 됩니다. 용칠이가. 진짜 대박이다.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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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단 길이를 해내네요. 또 용칠이 백 원 갔거든요. 만땅. 되네요. 야, 됐다 됐다. 삼천, 삼천, 사천 한 방에 만짜리죠. 이러면. 와, 씨발 됐다 됐어. 그러면 삼천 원 빨리 동계산해봐. 두 개. 이만 천 정도 될 것 같아요. 와, 됐다. 진짜 될놈은 된다니까 이래서. 기분 좋게 씨발 인터넷 한 번 더 끊길 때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와, 이러면 됐잖아. 하나도 안 열받아. 오케이, 오케이. 야, 나이스다. 일단 용치를 받아왔고요. 이게 또 되는구나. 자, 또이 받아왔고요. 삼천삼백 원. 그렇지, 그렇지. 봄베지대 되나, 이거 이백 원 있다. 야, 이게 되네요. 기가 막혔다, 기가 막혔어. 요게 지금 열다섯 개. 이게 맨징. 자, 요거 빼고 다 먹은 겁니다. 야, 육천육백오십 원. 아, 됐어, 됐어. 하, 진짜 됐다. 이제 대저도 여한이 없어요. 이제 나가다가 막 길 건너다가 트럭에 치여도 저는 괜찮아요. 여한이 없어요. 참, 한 방에 막 이거면 됐지. 아유, 행복하다, 행복해. 오천 빼고 요거 야금야금 어찌됐건 오늘 또 따면 되니까 야금야금 가는 거야. 씨. 타이 가고 용칠 숑빠만 가고. 아, 또이가 또 딱 나, 케이케이가 나와주면서 또 사람을 이렇게 속으로 또 살려주네요. 출발. 자, 이만 빼고 갑니다. 이. 아, 이러면은 좀 이제 살살살살 좀 눈치 보면서 가도 되잖아. 아우, 씨. 고생했다 진짜. 어, 내가 나한테 대견하다, 대견해. 박스야? 봐봐. 칠 점? 괜찮아. 숑빠 있잖아. 팔 한 번만 나오면 되잖아. 만약에 여기서 진짜 숑빠까지 나오면 진짜 정말 대박인데 오늘. 그럴 리가 없죠. 어, 그러긴 힘들다. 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팅남 형님, 예, 솔직히 기대 안 했습니다. 연속 두 번은 좀 힘들지.
아, 씨발, 일 군도 터지네, 여러분. 나 진짜 일 군 존나 백, 플레이어 존나 믿고 있었는데, 이거. 먹고 깡깡깡깡 갈 생각에 지금 마음이 부풀었는데. 그니깐요. 지옥도 아니야. 막 인터넷도 연병 지랄 나고, 씨발, 그냥 뭐, 어? 사람 살겄냐고요. 이렇게 끊겨가지고. 풀이를 한번 보고 갑시다. 백줄이라고 저는 안 믿거든요. 풀을 가고 싶어, 사실. 풀이 한번 해봐.
Đi.
어. 아, 여기까지는 뭐 괜찮은데. 음. 아, 뱅커네, 씨발. 미안합니다. 오해했네요. 아, 이거 지금 오천 원 딱 먹은 거거든요. 본전 다 찾고 지금 다섯 개 먹었는데, 요거를, 아, 뱅줄에 그냥 인생 한번 걸어봐. 진짜, 진짜 잘 버텼잖아요. 이, 방송이 네 번 꺼졌거든? 뭐 정지 이런 게 아니야. 채널 문제가 아니야. 인터넷 때문에 진짜 완전 억간데, 올인배시까지 갔는데 지금 다시 다 찾고 이거 이만큼 땄다는 게 어디야. 이거 나도 보통 아니야. 진짜 나도 정상 아니야 이거. 자, 똘로 해봐. 뱅줄로 한번 봅시다. 이거 싸부작 싸부작 이렇게 꼼지락꼼지락 한번 해보자고요. 그래도 중간중간 내추럴들 많이 잡아오면서 속도 많이 살았어. 그것도 있어. 이 기세 싸움이잖아요, 노름이.
One.
자, 치빠. 자, 가보자. 먹은 것만 갖고 어떻게 좀 어떻게 잘 비벼보도록 하겠습니다. 충분히 올라갈 수 있죠. 오늘 많이 안 받았죠. 딱 열 개만 찾는 게 목표인데 내가 되게 양심적이거든. 열다섯 개, 스무 개 들고 와가지고 한 열 개, 여덟 개만 먹자 이건데 시드의 반만 찾자 뭐 이런 느낌인 건데 까봐. 오 대 오야? 그래 뭐 맘대로 해라. 노살을 깔 거면 삼을 까줘 대신. 씨발 또 일 까네. 미치, 미친년이네 또. 아, 또 이상한 년 걸려. 딜러 바뀌더니 또. 아, 그러니까요. 팅나면 이게 잘 안 된다 또. 아, 또 스트레스 받게 하네.
Đi rồi.
아이씨. 쉽지가 않아요. 아유. <clears throat> 뱅줄은 얼어 죽을. 전판에 하나 찍고 심하게 했었어야 됐네. 괜히 의심병 걸려갖고 또.
집밥. 자, 일단 먹은 거 다 가. 이천육백 원? 해봐. 그러니까 삼 가서 숑빠 나오면 그래도 한 몇백 원 남근, 남는 장사거든. 자, 요게 지금 형님들 이거 줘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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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내가, 내가 못 들고 가냐? 어. 요게 지금 형님들 이게 또 육매입니다. 미니 육매, 육각맨, 육각모인데 여기 이게 용, 숑빠거든요. 여기 지금 정확하게 여기 걸려있죠. 나온다니까 이거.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아유 씨. 그래, 아 이래 봐. 숑빠만 나오면 돼. 그래 그래 그래. Sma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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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mall. 깎아줘. 잘라줘. 숑빠가 아니면 이제 안 되겠다. 큰일 나겠다. 자, 일단 투싸가 일단 나와야지 뭐 얘기를 하는데. 자, 지금 오 선생님 오셨을까요? 오리야 왔니? 자, 일단 다리까지 첫 번째 성공. 자, 다리까지 일단 왔어요. 자, 네 줄 뺐어요. 자, 두 번째 성공. 씨바 세 줄이네. 좆됐네. 다 빼고 이거 역전이라도 해야 된다. 에라이 씨발. 아유 씨. 아, 이러면 또 문전이네. 이러면은 제가 지금 롤링이 제 생각에 아마 한 천 원 정도 돌았을 거예요. 천 원 이상 돌았을 거거든요. 이거 맨쟁이 이거 지금 본전이거든. 씨발. 일 원도 딴 게 없거든요. 아, 좆되네. 요거 만약에 이거 틀리면은 리바인 한다고 전화 전해라라고 지금 약을 올리나 이 양반이 지금. 씨발 진짜 멧돼지 형님 돼질래요? 왜 그러시는 거예요 저한테? 요거 만약에 틀리면 저는 심하이를 할게요. 지금 열 개거든요. 만 정도는 지켜볼 만한 적이라서 이게 틀리면은 이거 만을 다 박아야 돼 지금. 해봐. 리바인 할 돈이 없어요. 아니 뭐 칩은 있어. 널, 넉넉한데 없어요 진짜. 이제 이거 올인나면 내일 방송할 적이 없어. 돈이 없어. 아, 또 박스야. 왜 그러냐 진짜. 까봐. 아, 하지마 진짜. 그래, 사 대 삼. 팔 먹고 죽어주면 진짜 씨발 손 안 대고 코 풀고 너무 좋은데. 아, 칠 점이야. 은행을 왜 가요 형님 지금. 염장 지르냐? 그래서 염장이야? 다리고요. 일단 가만히 있어 씨발 죽이기 전에. 자, 네 줄 뺐고.
세 줄이야? 아, 역방향부터 일단 빼보자. 많이 했잖아. 이제 육 나올 때 됐잖아. 아, 진짜 미치겠네. 염장, 씨. 차단한다, 그냥, 어? 용칠일 형님 가지도 않았습니다. 용칠이 안 갔어요. 야, 열 개 남았는데 이거 미쳐버리겠네. 이거 한 판, 망콩 승부 걸어야 되나, 이거? 저 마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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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집 와가 지금 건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근데 나 진짜 이거 한번 걸어야 되는데, 이거. 한번 갈까? 한번 가? 풀가라 그랬어요? 아니, 풀가라고 말을 안 했구만. 아니, 그림이 괜찮아, 괜찮아요. <laughs> 내가 못 본 걸 수도 있는데 나쁘진 않거든요. 제가 마늘 건 적이 진짜 한 번도 없는데 우리 집 복귀하고 나서 지금 처음 승부 보고 이거 틀리면 저는 심하이 하고 내일 하겠습니다. 이거 아, 개빡세다 이거. 근데 이렇게 안 하면 하, 아니야. 근데 잠깐만 똘로 해봐. 여덟 개 가자. 여덟 개만 가자. 여덟 개만. 프람노이 바이. 프람노이 바이.
Hả?
프람노이 바이.
Rồi thì ngồi vô, thì ngồi bây
씨발 어느 나라 말로 해야 알아듣는 거야? 평신년들 진짜. 아, 마음속으로 말했다고요? 아, 염장이 형 그 멧돼지 어디 살아요? 저 알려줄 수 있어요 혹시? 씨바 새끼. 자, 이거 또 어디 사는지 혹시 알려줄 수 있나요 형님? 용칠 해봐. 저 어디 사는지 그 주소 혹시 카톡으로 알디 팔팔구구 알려주실 수 있, 있어요? 씨발 새끼? 예? 지금, 지금 사람 죽겠구만. 잠깐만요 일단. 크, 막판까지 진짜 사이즈 블랙잭 나오는 거 봐라. 약 올리냐? 하, 까봐. 까봐. 삼 대 일. 아, 삼 대 일, 삼 대 일. 아니, 내가 육천, 칠천인가 이상 가본 적이 없거든? 지금 잠깐만, 씨. 최대 배팅인데. 까봐. 아, 일단 꽁인데. 잠깐만. 다리 한 번만, 진짜. 다리, 그렇지. 네 줄만 아니면 무조건 먹었잖아. 가만히 있어봐. 씨발, 승부에는 다 이유가 있는 법이야.
아, 네 줄 피했습니다. 그렇지. 먹었고요. 잠깐만요. 일단 먹었어요. 본전 찾았고요. 세 줄 나와서 잠깐만. 세 줄. 자, 정방향 그냥 다 빼면 용칠이잖아요. 용칠까지. 나 이제 안 해. 안 까볼게. 자, 이래서 승부를 걸 때는 대길이 대길 하는 겁니다. 용칠까지 갖고 옵니다. 됐잖아. 아유, 씨. 이게 또 해줍니다. 아, 이게 된다. 열두 개짜리거든요. 내가 봐봐, 형님들. 이게 봐봐. 내가 괜히 하는 말이 아니야. 용칠이 여기 있어, 없어? 이 바로 옆에 있죠. 이런 거야. 내가 말한 게 이거야. 와. 되죠? 멧돼지 형 취소. 예, 멧돼지 형 괜찮아요. 욕해도 괜찮습니다. 따고 있습니다. 자, 자, 용칠 일단 사천 원 내놓으시고.
បួនពាន់
팔천삼백 원, 내가 삼백 원만 이렇게 베팅 안 가는데, 뱅커에다가 팔천삼백 원 갔거든요. 있는 거 다 털었거든요. 그래서 승부 봐야 돼. 이게 바카라가 형님들 플레이 banker 맞추는 게임이 아니에요. 저 옆에 계산기를 써, 이 일방년들아. 아유. 아무튼, 아우, 다행이다, 씨.
ប្រាំពីររយ ប្រាំពីរ ពាន់បី រយ សាមសិប ប្រាំ
계산 어떻게 돼? 잘 되고 있어?
ម៉ា
ប្រាំពីរពាន់បីរយសាមសិបប្រាំ កាត់ទឹកឲ្យខ្ញុំ
ប្រាំពាន់បីរយ
មួយពាន់បីរយប៉ែតសិបប្រាំ ប្រាំពីរពាន់បីរយប៉ែតសិបប្រាំ
칠천팔백이 맞아?
ប្រាំពីរពាន់បីរយប៉ែតសិបប្រាំ
ប្រាំពាន់បីរយ
나 팔천이면 일단 사백 까이잖아. 아, 삼백이 있구나. 오케이. 십오에다가 사백십오 까야 되는 거 아니야?
ហឺ
칠천팔백 몇십이잖아. 맞나? 맞겠지? 계산기로 했으니까 이제 맞겠죠, 그죠? 자, 일단 본전 빼놓고 하자고. 안, 안 할 거예요, 본전은. 잠깐만. 다섯 개. 이게 지금 본전이거든? 셋, 넷, 다. 오천. 오천삼백 원 정도 먹었네요. 아유, 씨발. 자, 솔로 모임은. 사백십오, 그쵸, 맞죠, 사백십오. 그니까 나도 그럼 계산 존나 빨리 돌아가거든. 만 원짜리 바꿔줘.
됐어, 됐어. 아유, 씨발, 진짜 힘들었다, 힘들었어. 자, 오천 원 몇백 원, 오천이백 몇십 원, 팔십오 원. 자, 본전은 여기다 냅두고 요것만 갖고 놀자고. 조금만 몇 판만 더 해보자고. 삥뽕이 끊길 때까지만. 아, 용칠일 또 씨발 잡아오는구나. 가자. 뭐 틀리면 심하게 하겠습니다. 삼천 먹었는데, 아, 솔직히 이게 어디냐. 존나 잘했잖아. 진짜 물론 결과적으로 돈을 많이 따지는 않았어. 가봐. 그래도 이 과정과 얼마나 이 고생을 했습니까? 슬리사야? 자, 칠을 까고 날 죽여줘, 그냥. 칠을 까고 날 죽여. 아, 꿍꿍꿍. 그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최소 타이지. 야, 타이가 더 맛있어. 오케이. 영 점 타이까지 잡아옵니다. 천육백 원이거든요. 근데 이백 원이 빠지자 천팔백 원 이득이거든. 그럼 본백보다 불과 팔십 원 차이. 요러면 되죠. 자, 이거 오늘 완전 고점인데 이거 육천 정도 먹었거든요. 요거 세이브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អូ
타이, 삐로이. 정신 안 차려?
ពីរ
자, 온갖 별, 타, 별 그냥 사이드를 다 처먹네요, 그냥. 자, 뭐든 그냥 돈만 주면 thank you지. 자, 오천, 육천. 아, 됐다, 됐어. 씨. 됐잖아. 아, 행복하다, 행복해. 씨. 이 맛에 노름하지. 요번엔 또이를 한번 먹어볼까? 또이. 빠. 또이. 치. 이렇게 가볼까? 가봐. 타이는, 연타이는 안 갑니다. 좀 슈 자체가 뭐 연타이는, 아, 물론 나올 수도 있겠지. 가봐. 그렇지, 그렇지. 이제 좀 네가 내 마음을 아는구나. 영 점 자꾸 뽑아주는구나. 케이케이도 나쁘지 않아요.
자, 빡 위에 지금 이렇게 반듯한 게 삼 아니면 칠이잖아. 칠이잖아, 칠. 칠이 삼이야? 아이씨, 뭐 이렇게 꼭다리가 많이 꺾어져 있는 거야. 그래? 자, 투싸를 일단 한번 까보자, 그러면. 중국인처럼 깐다고? 아, 그래? 중국인 이렇게 까냐? 네 줄이야? 까봐. 박스 꿍 되잖아. 꿍 되잖아. 용칠이 갖고 옵니다. 나이스지. 요러면은 개nice. 아, 뭐 중국인이면 어때요? 저, 이러면 팔천 먹네요. 용칠이 갖고 오네요. 백 원. 가났거든. 용칠이를 또 이 불과 몇 판 만에 또 먹네요. 아, 됐어, 됐어, 됐어. 맘대로 하세요. 어, 다 갖고 가. 어, 갖고 꺼지세요. 사천 원만 주세요.
ប្រាំមួយចា
야, 용칠이 백 원짜리 두 개. 팔천, 지금 팔천백 원 먹었거든요. 요거 그림 터졌는데 일 군 투 박스 터질 때까지만 합니다. 몇 판 안, 안 남았거든, 어차피. 조금만 더 해보자.
អញពីកូនពីរពាន់ប៉ែតសិបប្រាំ
얘는 좀 정신 똑바로 좀 차리고 얘는 해야 될 것 같은데. 얘 뭐 귀엽장하게 생겼거든요. 면상 한번 보실래요, 형님들? 얘 이렇게 생겼거든요. 보이나? 근데 정신을 못 차려, 얘가. 계속 틀려. 아니, 애들이야, 그냥 애들. 자, 용치를 갖고 왔고요. 팔천. 팔천 윈컷 중. 개 잘했다. 근데 이 과정이 이렇게 뭐가 막 힘든 것 같지? 막 온갖 그냥, 아니, 그러니까 뭐 항상 졸리냐고. 근데 뭐 매일 그러니까 그렇지. 플레이요? 플레이 하나만 갈까? 숑바만 가고 용치를 두 개나 먹었으니까 이거 이천 원만. 자, 틀리면 심하이. 진짜로 심하이. 정말 정말 진짜 진짜 약속 심하이. 출발. 형 조카뻘인데 참으라고. 아니 괜찮아요. 아니 뭐 내 뭐라 안 그랬잖아. 뭐 그래, 그래도 된다니까. 용치를 이렇게 주는 거면은 실수를 어 좀 하면 어때? 칠 점이야? 어, 나는 팔 점이야. 그래 그래 그래. 알았어 알았어. 일 군 투 박스 터질 때까지는 먹을 만하다. 오케이. 요러면은 잠깐만. 자, 열 개 먹었거든요. 나 진짜 잠깐만 고민 좀 잠깐만 해볼게요. 열 개 지금 만콩 먹었거든요. 어, 심하이도 잠깐 생각을 해볼게요. 일 군, 일 군, 일 군. 프리 한 번만 보자. 그러면 프리 보면서 생각합시다. 지금 열 개 딱 했거든요. 먹었거든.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딱 만 먹었거든. 프리 한 번만 보고 생각하자.
풀이해봐. 일군 투박이 차라리 터져라. 어, 터, 터지면 그냥 심화 해버리게. 빨간 거 찍히면은 플레이어인데 이 대 일이고. 야, 아까 처음에 방송 키자마자 누가 용치숑빠 쉬었으면 좋겠다라고 누가 말씀을 하셨는데, 야, 뱅커가 나오네요. 일, 야, 일군 여제수 터지네요. 가슴 죽었네 또. 야, 이거 기가 막히게 또, 또 가랑비를 또 피했네. 누가 말씀해 주셨는데, 아, 이거 이 정도면 됐죠. 그만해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자, 여기서 저는 심하이 할 거고, 게임 하실 분들은 노란 거 알디 팔팔구구 연락 주시면 되고요. 저는 여기서 심하이를 하도록 할게요, 일단은. 자, 요거 똘로이 모임은 아니야, 뿌란뿌란 B로 받을까? 오케이, 오천 원짜리 두 개 받자. 아이, 감사합니다, 팅남형. 방송 네 번 꺼지고 개씨 억가를 다 당했는데 결론은 올인벳에서 열다섯 개 다 날렸다가 또 다 찾고 또 만을 따네요. 대단합니다. 저도 내가 나를 봐도 대단해. 아휴, 축하포카 누나 감사해요. 요거 만원짜리 겨자 두 개 됐잖아. 아, 됐어 됐어 됐잖아요.
ប៉ាលើ
이렇게 오케이.
ហាននៅ
아니, 안 할 거야. 안 해. 야, 안 한다고. 이만 오천 원 왜 걸어, 씨발. 안 해, 안 해. 자, 일단 저는 개인 방송이 개인 게임 여기서 방종하고 채널을 바꿀지 아니면 요대로 그대로 방송을 하고 셔플을 할지 좀 고민을 해보고 다시 오도록 할게요, 형님들.